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사각형을 밑면으로 하고, 그리고 여기 모서리 길이들이 사인 정사각뿔이 있네요. 그리고 두 선분 비씨, 얘의 중점을 각각 피큐라 그러고, 선분 씨에이를 일 대 칠로 내분하는 점을 알이라 그래요. 그때 네 점 C, P, Q, R을 모두 지나는 구 위의 점 중에서 얘랑 거리가 최소인 점을 S라 그러고, 이 삼각형을 여기로 정사영시킨 뭐 넓이를 한번 구해보래요. 그럼 시작이 이 네 개를 지나는 구가 어떻게 생겼는지부터 먼저 파악을 해야 되잖아요. 맞죠? 그러면은 여기 이것도 뿔이죠. 뿔의 길이들을 한번 다 표시를 해서 도형을 한번 상상해보면 요 길이는 이분의 일이 되는 거죠. 요 길이가 사인데 이거를 일 대 칠로 나눴다 그랬으니까, 그리고 요 길이는 일, 요 길이는 일, 여기 루트 이 이렇게 되는 거고, 그럼 이 길이도 한번 구해봐야 되잖아요. 예. 그럼 얘는 어떻게 구할까요? 그쵸? 여기에 대한 코사인 값을 먼저 알아야 되잖아요. 그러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수선을 하나 내리면 요 길이가 얼마? 사. 이 길이가 일. 그래서 여기 코사인 값이 사분의 일이 되는 거죠. 여기 세타라 그러면. 그러면은 선분 피알의 제곱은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일 더하기 사분의 일 빼기 이, 일, 오, 이거 이분의 일, 그리고 사분의 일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잖아요. 그럼 계산하면 얼마예요? 이거, 이거, 이거 다 날라고 일이네요. 일. 맞죠? 그래서 피알, 요 길이도 일이란 말이에요. 요 길이도 일이고요. 아, 그러면은 지금 얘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고 얘도 직각 이등변 삼각형인 거죠. 일, 일 루트이니까 얘 구십 도, 구십 도인 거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서 이 세 점으로부터 거리가 똑같은 점은 요 평면이 어디? 그죠? 빗변의 중심이 지금 요렇게 있어야 되잖아요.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까지 길이랑 여기서 이까지 길이가 다 똑같아야 되는 거죠. 맞죠? 아, 그러니까 여기가 구의 중심이 되는 거예요. 됐나요? 뭐 굳이 따지면 요거 이제 계속 요 길이 찾아보면 되는 거죠, 여러분들이. 요까지는 다 이해되죠? 그래서 여기가 구의 중심이었구나 라는 거를 먼저 알고 가는 거고, 그럼 구가 뭐 이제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에요. 됐죠? 그럼 구가 있는데, 그리고 요 선은 지워내도록 할게요. 그러면 이거를 중심으로 하고 요거를 지나는 구 위의 점에서 이까지 거리가 최소인 점이잖아요. 됐죠? 자, 그럼 어떻게? 그래서 여기서 요렇게 평면을 만들어야겠죠. 그리고 이제 요렇게. 자, 이거 왜 만드냐 하면 여기서 이 공간상의 점에서 이 선까지 길이가 최소인 점은 수선으로 내렸을 때잖아요. 맞죠? 이게 수선으로 내렸을 때. 됐나요? 그럼 그거는 여기서 요거를 싸고 있는 평면에 수선을 내린 요 평면을 이룰 때죠.
됐죠? 그런데 지금 이 점이 이렇게 연결하면 얘랑 직교하잖아요, 지금. 맞죠? 지금 요렇게 요렇게 되는 점이니까. 그러니까 요렇게 연결하면 여기가 구십 도가 되는 요 점이란 말이에요. 됐죠? 여기가 구십 도 이렇게. 그리고 최단 길이는 여기서 구십 도가 내리는 거. 그럼 삼수선의 정리에 의하여 여기서 구십 도, 여기도 구십 도니까 지금 이렇게 연결했을 때 여기도 지금 이 두 개가 구십 도를 이루는 지금 요러한 관계죠. 됐나요? 그때 요 점이 최단 거리가 되는 점이고, 그러면 우리가 찾는 거는 이 점일 때 구위의 점 S에 대한 걸 찾는 거잖아요, 정보를. 그러면 또 얘네들의 길이 관계들을 한번 쭉 다 적어보면은 지금 이 길이가 무슨 루트 이잖아요. 루트 이. 맞죠? 그래서 여기는 루트 이가 되는 거고, 그리고 요 길이는 얼마? 사잖아요. 사. 그러니까 요거의 높이는 루트 십사가 되는 거고, 그 다음 이 길이가 사였으니까 아, 요 길이가 사. 그럼 여기서 요거, 요 곱하기 이거는 이거 곱하기 이게 되는 거죠. 요 구십 도니까. 그래서 요거 두 개 곱하면 이 루트 칠이고 그게 사 곱하기 대문자 x라고 하면은 그 대문자 x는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. 그래서 x는 이분의 루트 칠이 되는 거죠. 아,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분의 루트 칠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고, 첫 번째. 됐나요? 그 다음에 우리 요 길이도 알 수 있잖아요. 여기 이 길이랑 똑같은 건 뭐죠? 그죠? 여기가 여기의 가운데잖아요. 그리고 이 길이는 루트 이잖아요. 그거의 절반이죠. 지금 요렇게 요렇게 그으면은 지금 요렇게 이게 절반이 되는 거니까. 그럼 이 길이가 이분의 루트 이가 되는 거죠. 여기 이분의 루트 이. 됐나요? 그러면은 요 길이는 여기서 피타고라스 정리 또 쓰면 되잖아요. 그럼 사분의 칠, 사분의 이, 사분의 구를 루트니까 이분의 삼이 되는 거죠. 아, 그래서 여기서 요거 연결한 이 길이 얘가 이분의 삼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죠. 됐나요? 그럼 이 파란색이 왜 핵심이냐 그러면 지금 여기 위에 S가 있을 거잖아요. 지금 구가 지금 이렇게 생겼을 거고, 맞나요? 만나게 되는 어딘가 여기에 S가 존재하게 되는 거죠. 그 구랑 얘랑 만나게 되는 어떤 점이 있을 거니까. 그래서 그 점 어딘가를 여기를 S라고 한번 해볼게요. 됐죠? 제가 지금 뭘 구하라 그랬냐면 삼각형 에이비에스 얘의 요 평면 위로의 정사영 넓이잖아요. 그럼 이면각 구해가지고 또 넓이를 구하면 되는데 우리 정사영된 도형을 바로 생각할 수 있는 거죠.
어떻게? A, B 선분을 평면 정상하면 얘가 되는 거고, 그리고 S를 정사영하면은 지금 여기에서 좀 확대를 더 시켜보면 여기에 이렇게 수선을 긋고 그 다음에 요거를 연결한 이 직각삼각형 위에 S가 지금 여기 정사영에서 여기 내려올 거 아니에요. 여기, 여기 S prime이라고 그럴게요. 그럼 우리가 이제 찾아야 되는 넓이는 요거랑 요거랑 얘를 연결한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된다 이 말이겠죠, 지금. 그러면은 요 넓이를 이제 구하면 되는데 얘는 직접 안 구해도 되죠. 왜? 지금 요거를 밑변을 박아놓고 그리고 파란색 이 길이 이분의 삼이고 됐나요? 이 길이 구의 반지름이잖아요, 지금. 이거 이거. 그럼 우리 이 길이 대 이 길이 비율을 아는 건데 여기 수선을 이렇게 내렸으니까 이 길이 대 이 길이를 아는 거죠. 이 길이 대 이 길이. 자, 그럼 여기에서 여기서 이렇게 수선을 내렸다 그러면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잖아요. 결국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의 높이의 비로 환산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. 이 길이 대 이 길이가. 됐죠? 그러면은 요 초록색 넓이는 전체 이 파란색일 때 여기 전체 큰 넓이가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요만큼 길이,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, 그게 여기의 높이 비를 의미한다 이 말이죠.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됐나요? 그럼 넓이를 한번 써보면 식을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의 길이 얘죠. 루트 이. 그 다음 높이는 이분의 루트 이예요. 여기, 여기 구십 도니까 이 전체 큰 세모를 의미하는 거죠. 됐나요? 그 다음에 곱하기 여기서 길이 비를 곱해주면 되잖아요. 높이의 비. 그 비는 아까 여기서 이까지 대 여기서 요까지가 되는 거죠. 맞나요? 이거 대 이 길이, 즉 이거 대 이 길이. 근데 이 전체는 이분의 삼이었고, 그래서 이분의 삼분의 이분의 삼에서 요 길이를 빼면 이게 뭐예요? 구의 반지름이잖아요. 여기 S는 구 위의 점이잖아요. 구 위의 점. 맞나요? 그럼 여기서까지는 구의 반지름 길이죠. 그럼 구의 반지름 길이는 여기서 이까지 길이랑 똑같은 거잖아요. 여기서 이렇게. 이 길이가 지금 루트 이인 거죠. 루트 이. 여기 루트 이. 그럼 거기에 절반이 구의 반지름 길이잖아요. 그래서 이분의 루트 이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. 됐나요? 그럼 이거 계산해 준 게 정답이네요, 지금. 그리고 이, 이, 이 날리고 요것도 이 날라가면 남는 게 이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삼 마이너스 루트 이 지금 이렇게 하게 되는 거잖아요. 맞죠? 어제는 육분의 삼 마이너스 루트 이 얘가 지금 정답이네요. 그럼 얘가 얘래요. 그럼 P는 육분의 삼, Q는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죠. 이렇게 이거 두 개 더하면 육분의 이. 그래서 저거 곱하면 정답은 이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